어떤 곡인지 궁금하죠? 이번 곡은 말이죠. 뭐랄까. 가, 제가 가제를 얘기해 줄게요. 가제를 보고 맞춰보세요. 그러니까 진짜 제목은 다른 게 됐는데 스쳐 지나간 다른 제목들이 있어요. 일단 맨 처음 나왔던 게 이거였어요. 외계인 눈 네 개인데요. 그리고 다음 제목은 인형. 토이스토리에 눈 이렇게 많은 인형이 있던 것 같은데 모르겠죠. 그리고 그 다음 제목은 Wack 애인 이었고, wack은, wack은 진짜 별로, 별로인 사람, 가짜 이런 사람들한테 막 wack 래퍼, wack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wack 애인. 그리고 부서진카메라, 부서진 카메라라는 가제도 있었고 고장난 카메라라고 한 적도 있었고, 아 진짜 사무실에서요? 글리터님이 튼 거 아니고요? 또 뭐였지? 거기까지만 힌트 주는 게 낫겠다.